네.
걔 늦는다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래?
태훈이 늦는데.
야, 이거 위도우 바로 훅 타거든? 위도우 바로 훅 타거든?
바로 후투한다고?
아하, 오케이.
어, 안 타나?
나와.
안 탔어 안 탔어 안 탔어. 둘 다 안 탔어.
추라핀 나와.
호리사.
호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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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구.
아, 호리사.
그래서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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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야 된다 이거.
아, 진짜 존나 노제.
오호야 오호.
둠피 있네요.
괜찮게.
둔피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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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피만.
그래
갈고리
뒤쪽으로 어그로
빠지고.
빠짐.
그래 빠지 그래 빠지 그래 빠지 그래 빠지.
꼴려 있거든.
뒷라인 벤, 뒤에 벤, 뒤에 벤.
다 뛰었어요.
나 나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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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다 내가 그랬다. 으아! 와 힐 밴 많다 힐 밴 많다 이거 힐 밴 많다 힐 밴 많다.
왜 많아? 둠피 이 층 제가 볼게요.
안, 나도 힐 밴이다.
승민이 봐 승민이 봐 승민이 봐 승민이 반.
와, 힐 밴 대박이다.
와 힐 밴 대박인데.
야, 이거 내가 볼게!
다구리, 아이고야, 이거.
와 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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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 미안 미안.
누구야?
나 아니야.
나야 미안해. 토코야 미안해 토코상.
아이언? 아이, 왜 이렇게 렉 걸리지?
죽었냐? 나도 죽는다!
아, 뻥둥치네.
와 승민이 개 아프누.
심한.
오케이.
역.
저 준비하고 싶어요.
이거 이거 오 호 성혜야 이거 오 호 안 좋아.
이거,
이거 오히려 오 호 레킹볼 할때.
레킹볼 궁으로 먼저 비트 뺄게요.
아니면 밀어주기만 해줘 밀어주기만.
아니, 비트를 아예 빼버려.
이거 레킹볼 찍어주세요.
네.
그럼 나나 용화 갈게요.
갈, 아, 갈게요.
나, 나 이러면 줄수 있어? 나, 나 헤비 헤비 못 먹어줬다 이거.
비트 빠졌어요. 비트 빠졌어요.
어, 제발, 제발.
아, 왜 이렇게 렉 걸려?
아니, <laughs> 개빡치네.
물릴 때는 쓰는 거 아니에요.
어 나 이거
응.
이상하구만.
아이고.
아 이거 치즈 뭐 같이 가주면서 막아주는데 아쉽구만.
아, 으, 잘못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음, 아, 이거 충격 이걸로 안 될 것 같아.
형 이거 이거 안 통해 이거 이거 오 호 안 통해 이거 애초에.
차라리 라자 할까?
아니 우리도 오 호 할래?
그럴까?
아, 뭐야, 이 새끼 이거.
부셔주자고. 오 호 상대방 오 호
아, 자꾸 출석.
나
부셔주자고.
위쪽에 한번 던져줘.
방금 개 녹는데?
아예 나만 노려, 미친놈들이.
빨리 죽여!
야 지금 방변대 우리보다 더 세. <laughs> 저거.
야, 앞에 자리 잡아봐 우리사.
나 지금 개처 맞는다 지금.
오케이, 뽕 빠짐.
여기 뽕 빠졌다.
어디가 이 새끼야.
나이스. 오케이.
건들지 마, 건들지 마, 진짜 건들지 마, 진짜.
<laughs>
<laughs>
이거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짤. Thank you.
베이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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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브.
위에 준비 살아있다.
못 잡아, 못 잡아.
아, 왜 이렇게 렉 걸리지?
우리 사바지 우리 사바지 우리 사바지 우리 사바지.
어머머머머.
하나 둘 셋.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 비트.
고고고고고고고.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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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우리다.
나 뒤쪽에 돌고 있어.
가, 가, 진입해, 진입해, 제발 진입해.
그냥 들어가면 돼. 빡 들어가면 돼.
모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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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을게.
아, 왜 이렇게 렉 걸려? 어, 왜 또, 또 끊기지?
떨어져 있으세요. 짤.
아사!
나 있어.
아사!
나 있어.
아사!
아,
<laughs> 뭐라는 거야?
뭔 소리야?
<laughs> 뭐라는 거야?
화물 빼주세요, 여러분.
나, 나 앞에서 애들 죽일게.
뒤에 둠피.
어디가 이 새끼야.
어, 우리 루피를 죽였어?
둠피 컷.
뒤에 윈스턴.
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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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못 쳐준다. 일로 일로.
야 이거 호그 잡아봐. 호그 잡아봐.
그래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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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마.
호그 잡아봐. 호그 잡아봐.
짤.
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. 뒤에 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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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
저기죠.
나이스.
비알, 비알라 접속했다.
겐지 대기해요.
어 비알라다.
겐,
아나필 아나필 아나컷.
나이다.
어디가?
왜 그렇게 고통스럽냐?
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
<laughs> 다이빙.
<laughs>
왜 절로 갔대?
겐지, 겐지 몰빵.
예지필
겐지.
저거 못 죽었다.
뒤에 레킹볼.
개패.
고고고고고.
오, 잔다.
어, 퐁, 퐁타임이 좋았는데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괜찮아? 밀었어요?
랄랄라 랄랄라.
못 밀어?
나 있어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루슈 봐 루슈 봐 루슈커.
안쪽에 맞네.
여기 안쪽에 개 많아.
화물 화물 밀게요. 화물 밀게요.
만두야, 너 괜찮니?
어, 보인다. 이제 보인다.
오케이. 둘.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.
루슈필 루슈필.
라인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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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필.
라인 컷.
아따가 아따가 아따가.
이거 모아줄게 내가. 안 되겠구나. 얘 뽕 빠지 뽕 빠지 뽕 빠지 뽕 빠지 뽕개 빠지.
루시필, 아 겐지필! 아닌가? 겐지 한 대 맞춘 것 같아.
겐지, 겐지 비트도 받아.
어, 겐지 비트까지 다 들었네.
잠깐만.
자리야 반.
뒤에.
루시우 힐 밴 짤.
나 총갈.
잘해 잘해 잘해. Nice nice nice.
나이스.
애쉬 피해는데.
아,
아 나이스.
재밌다.
아,
왜 위도 안 하지?
이겼어? 이겨가? 이겼어? 한, 또 한, 또 한 판 하는 거야? 아, 아. 아. 오호 해야 되나?
<laughs> 영 점 일 꼬매시래.
<laughs> 아니, 쟤 지금 꼬매 대타라고 하- 안 하고 있는 거야?
어.
어.
<laughs> 개웃겨.
컨셉 제대로 잡음.
그러게. 꼬매신 척하네.
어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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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탱커가 실친 대 실친이야.
응?
실친이라고?
어 독도형 독도형
아, 독도랑 승트?
아, 아, 맞네, 맞네.
승투 나랑 송일이
아, 아.
실친 대 실친이야.
여행을 떠나는.
야, 이거 둠피스트 낙사하는 거 개웃긴다고 소리.
<laughs> 혼자 말하고 혼자 웃다니.
아, 좀 웃어줘. 근데 진짜 웃겨.
<laughs>
야, 같이 가. 같이 가, 루시우.
<laughs> 이동기 없는 찐따 없지?
뭐하냐, 여기서.
이동기 없는 찐따 없지?
개찐다.
<laughs> 야, 너 없잖아.
이동기 없는 흑우는 지금 안 떨어졌잖아.
<laughs> 그니까. 진짜 없음.
<laughs> 난 있는데.
라인 라인 메이.
위도.
라인 파라 파라 파라.
살아? 라자네.
끌었어 끌었어 끌었어. 이거 메이거든. 우리 슬슬 빠졌나 이거 우리 이거.
아,
왼쪽 메이.
우리아나 컷.
확인.
아, 나 갇혀가지고.
끌어봐.
위도 반,
유매 옵션.
나, 가, 나 죽었어.
위도 반, 위도 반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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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는 어쩔 수가 없어.
위도 컷.
이거 메이한테 약해요 이거.
메이 반. 자리야 필.
우리 호그 없고.
자리야 필.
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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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자리야 필.
누가 파라라고 구라쳤냐? 쪽방로 들어오면 일가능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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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메르시, 메르시 필.
쪽방로 쪽으로 들어오면 일가능.
위도 컷.
아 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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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다. 우리 이거 바꿔야 돼 이거. 이거 바꿔야 돼 이거. 메이 나왔어 메이.
음, 저기 내,
할만해요.
밟아, 밟아, 밟아.
아이씨, 양.
내가 밟을게.
야, 아나, 니 뒤에 메이.
어, 쟤 뭐야.
성일.
야, 라인 라인 잡아줘요. 나한테 온다. 나이스.
성일아 우리 이거
어?
아,
아, 막았어요, 막았어요, 막았어요.
윈디 윈디나 라자 가야 돼. 메이 박스 이거.
이거 못 가지?
아, 아니야. 라자는
아니 다
가?
고립해갖고.
잡았어.
가지마.
윈디 가자
아, 윈,
내 위도가 남았어.
윈디 가자.
밀려? 가?
킹만 한데, 킹만 해요, 저기. 근데 해, 비벼봐 한번.
마지막? 가?
간다 간다 가 가 가
가?
이거 근데 좀
가!
가 가 간다 간다 간다.
둠피가 있는데.
가!
비트 찍어. 그냥 되면.
메이 제가 죽였어요.
위도 봐 위도 봐 위도 봐 위도 봐. 우와!
이거 라인 궁 있을 것 같은데.
뒤에 둔피 이거 스킬 다 뺀 거 좀 봐주라.
준비 반피.
일 가능? 위도 컷.
아나 아나 수면 빠지 아나 수면 빠지 아나 수면 빠지.
아, 나 보러 갈 여유가 없다. 이거 바, 거점 밟아야 돼갖고.
헬 좀, 헬 좀, 헬 좀, 헬 좀, 헬 좀.
가고 있거든요.
위도 컷.
오! 라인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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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발.
준비 컷.
안하게 피, 안하게 피, 안하게 피.
어.
나이스.
막았어 막았어
나이스
나이스.
막았어.
킹.
와.
개잘해.
뽕 너무 달달했다.
아 나 이거 나 나 지금
궁 있어요?
뽕 때문에 막았다.
송하나?
Healer, healer, medic, medic.
나 지금 송하나 나 지금 송하나?
뽕 때문에 막았다. 빨리 인정해주세요.
아 피했는데 씨.
자리야 재워놨어.
쟤랑 못 잡았나? 안 잡히나?
조졌다.
야, 이거 뭐야. 아, 핵이야.
<laughs>
<laughs> 둥가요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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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
진짜 나 뒤져가면서까지 성령 이랬다 진짜로.
<laughs>
성이 야 같이 가! 개구리
아,
아, 빨리
개구라.
나이스.
와. 이렇게 느리.
아, 필인데.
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.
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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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퍼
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.
야, 괜찮니?
베이퍼 베이퍼 봐 베이퍼 봐.
괜찮니? 나 왔어.
야 루, 루시필 루시필.
존나 뛰어 존나 뛰어.
우리 어디?
야 이거 필. 역겨운 새끼 역겨운 새끼 필 역겨운 애 필.
야, 베이프 필, 베이프 필, 베이프 필. 필 아니야, 이제?
야 이게? 나 해줄 수 있어.
니가 필이야.
아!
넌 터졌어.
얘 이거 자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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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타.
위도우 위치 좀요, 위도우 위치 좀.
위도 저 끝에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.
숨수개 피, 숨수개 피.
아,
라인 반. 라인 잔다.
아 까비.
이거 안 될 것 같은데, 지?
위도 컷.
아니.
nice, nice.
아나 컷.
오케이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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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좋아.
어, 이걸 누워버렸어.
자라
이걸.
뒤에 둔피.
필. 자라 컷.
야 뭐야 꾸나 뭐야.
Nice, nice.
용신.
어, 야, 하나 더 해, 하나 더 해.
두피 지났어 두피 지났어 두피 지났어.
아, 뭐야!
아 머리가 안 보여.
라인 잡아, 라인 잡아.
아, 라인 이걸.
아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.
아 가봐 가봐.
해봐요, 해봐요, 해봐요.
야 이거 이거 성현이만 쌉케어 해봐.
오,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요, 이거.
라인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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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네 가네 가네.
야 같이 가.
저 궁 있어요, 궁 있어요.
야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.
빨리 와.
와, 진짜. 개안 죽어, 레알.
둔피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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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피컷.
들어간다.
야 이거 위도 조심해. 위도 프리 딜이야.
위도만 주시면 돼.
성현아 가자. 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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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.
위도 일 배 위도 일 배 위도 일 배.
나, 나 죽었어, 나 죽었어.
아나필.
아 오케이 오케이. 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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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이거 자는 거 죽여, 자는 거 죽여.
다치, 다치, 다치.
라인 망치겠다. 뭐.
아 이거 비빌 수 있나? 비빌 수 있나?
아, 비빌 순 있어.
아, 뭔?
나이스, 나이스.
망치카
아상, 아상, 아상.
확인.
파이팅!
해가 좀 좀 좀.
파이팅! 뽕검 찬다, 뽕검 찬다, 화이팅! 좀만 버텨.
나 잠깐만.
<laughs> 잔상밖에 안 보여.
화이팅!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. 승민이 잔상밖에 안 보여.
아, 빡세.
야 오늘 오늘 기분이 컨디션이 좋은데?
<laughs> 언제 안 좋았어? 너무 구렸어?
그렇게 킬로가 많이 뜬 거 처음 봤어.
오, 엠베님. 잘하신다. <laughs> 베이프
아 근데 이거 베이브 잘했어
사방.
옆에 안 보죠?
이거.
응? 나 아니야.
빨리 나 추천하셈. 엠비님, 왜 자추해요?
아, 안 눌렀어요. 아, 다 눌렀어요. 자체 아니에요, 이거.
거짓, 거짓말.
<laughs>
거짓말.